공이 너무 작아. 자! 역시 일 점. 역시 일 점. 이 점.
어.
공의 문제가 아니구나. 원래 잘 치는구나.
<laughs>
<laughs>
와.
이 점.
나야?
오케이. 노란 공, 이제는. 노란 공.
노란
이 점.
아빠, 이, 아,
좀 받치나?
아, 이, 이는 아닌데.
괜찮아, 괜찮아. 맞아, 맞아.
어, 먹어!
일 점. 일 점. 일 점.
<laughs> 어미.
일 점. 선수 아니야?
자, 이 점.
이 점. 와. 너무 센데.
삼 점.
삼 점. 퍼펙트, 퍼펙트. 퍼펙트. 오케이.
오십으로 해야 되나?
오케이. 성현아.
어?
이 대 빵이고, 이제 쿠션 쳐야 된다, 이제부터.
<laughs>
너무 잘하네. 이제 쿠션 쳐, 쳐야 된다. 이렇게 잘하면 쿠션 쳐야지.
아, 이 공이 맞다. 이 공 아니야. 이 공 너무 무거워.
여기서는 요거 맞아. 어, 많이 무거워. 쿠션 쳐야 된다.
응.
아, 이게 잘하네. 정신을 못 차리겠네. 안 맞았어. 이제 쿠션에서 잡아야지. 야,
와.
보여주겠어. 좀 더 큰데.
아, 원래 당구장이 이 공인가?
아니, 여기 당구대에 맞는 작은 공이라고.
음.
요거보단 좀 크지. 흰다. 잘 치면 흰다. <laughs> 막힌다, 막힌다.
아,
야, 쫑쫑이네, 쫑쫑. 안 맞네?
빵!
와, 이렇게 잡아버리나.
어.
너무하네. 뭐 이렇게 삼십을 막 잡노. 아깝네요. 왔어, 왔어, 찬스. 안 맞으면 큰일 나, 안 맞으면 큰일 나.
헐.
아. 와, 아깝네요, 아깝네요.
아우.
아깝네요. 방법 있나? <laughs> 자, 마이너스 일 점.
어.
이야. 아, 아깝다, 아까워.
아!
와, 아깝다. 그만 잘 치구나. 와, 이거 뭐야. 이거 뭔데? 영, 영, 제로, 제로, 제로. 어, 집중. 왔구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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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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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하, 그랬구나.
오.
당구가 왜 이리 어렵나? 그치? 잘한다, 잘해. 진짜 잘하네.
<laughs> 어. 와.
잘한다, 잘해.
<laughs>
아, 붙었어, 붙었어. 붙었어. 어, 아까운 거 붙어갖고. 이렇게 세게 쳤구나. 야, 이거 진짜.
몇 개째야?
좀 아깝네. 네 개 정도 친 것 같아.
어. 네?
어,
그대로, 그대로. 다섯 개, 화이팅!
다섯 개?
다섯 개.
오 초 맞춰.
이거, 이거.
오 초 맞춰. 오 초 맞춰. 오 초 맞춰. 오 초 맞춰.
왔어, 왔어. 왔어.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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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 아, 일자가 하필이. 그렇다면,
우와,
잘한다, 잘한다.
와, 왔어, 왔어.
당구의 신이야, 신.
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
<laughs>
어, 일곱 개, 아, 여덟 개, 어, 아홉 개.
붙었어, 붙었어. 에이, 정말 많네. 아홉 개.
응.
오케이. 십사. 화이팅, 화이팅. 이제 실력이 나오네. 에이. 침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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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착.
아, 이건 아니지.
하... 당구의 신동 아니야? 어.
신동? 신동은 어린애들은.
당, 당구계 어린애들 중에 신동이. 자, 자, 신동 아니야, 이거? 아.
우와, 까비.
일 점.
네. 네.
공이 가면서 아까노.
좀만, 그, 아이, 참.
어, 와, 연습. 연습. 아, 공이 막 휘고 힘이 없고. 아, 진짜. 아, 아깝네요.
맞아.
왔네요. 공 흰다. 아, 공 까매기. 야, 진짜 잡혔네. 야, 또 사이로 해가지고 쏙쏙
안 돼.
할 수 있다고 생각해야지.
우와!
와, 와, 나이스 큐. 와, 일 점. 다시 이렇게 키스볼 두껍게, 두껍게 톡톡 해놔.
<laughs>
이야, 그게 들어가 버리네. 오!
우와!
<laughs> 나이스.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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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 이건 어려운데. 아깝네요. 이야, 정말 잘 쳤네.
<laughs>
정말 잘 쳤어.
그냥 말도. 어우.
오케이. 가만있어, 가만있어.
<laughs>
움직이냐.
어. 어.
아니, 왔어, 왔어, 왔어. 세 개, 세 개. 십구 점. 오케이.
응?
우와. 와, 진짜 아깝다.
어.
와, 그렇게 잘 쳤는데.
와, 안 맞네?
여호. 좀 하는데?
노린 건 아니었는데. <laughs>
마킹 마이너스 일. 이야.
따이, 따이, 따이.
와. 와하.
와,
기본.
대박.
기본, 기본.
아, 이렇게 다 쳤지.
아우, 위험하지, 오늘. 육 점. 아홉.
홀리 몰리 과카몰리. 로보카폴리. <laughs>
아니,
근데
아깝네요. 자, 이제는 한 큐 쳐야 돼.
와, 저렇게 빠진다고?
예. 아, 아깝네요.
으깍, 으깍, 으깍.
아깝네요, 아깝네요.
나 커피. 내 커피.
아깝네요, 아깝네요. 아깝네요. 아, 진짜. 에이. 이쪽 있어? 이쪽 옆에서 하면 안 돼? 이쪽에서 이렇게, 이렇게. 빵! 이쪽에서. 쿠션 나올 수 있어. 어.
이쪽에서?
팔을 쭉 뻗어서 이쪽으로 치면 되지, 이쪽으로. 될 것 같은데? 어. 두껍게, 아주 두꺼워야 돼. 아주 두꺼워야 돼.
뚜꺼라고?
억수로 두꺼워야 돼. 그래, 저거에 가지. 약간 밑으로.
아.
어, 두껍게 통. 에이, 회전이 하나도 없나? 아, 아깝네요.
<laughs>
공이 잘 안 써요. 여기서 탁 휘서. 탁 휘어! 그렇지.
와. 우와.
휘었는데 여기서 못해. <laughs> 아, 진짜. 열여덟 개. 아, 아깝네.
음.
아깝네요.
몰라.
반대로 갔습니다. 공 멋지게 왔습니다. 자, 자, 열두 개 남고, 열두 개 남으시고. 아, 너무, 너무.
우와.
초남이를, 초남이를 치시고. 아깝네요.
챗.
아깝네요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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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찬스.
한 개.
아니, 막혀, 막혀.
그걸 뭐,
이게.
이게 어디,
야, 삼십을 잡은 거네.
챗.
왼쪽 힘 주면서 왼쪽으로. 힘, 힘, 힘.
없어요.
와, 양쪽 붙어버려. 큰일 났어, 큰일 났어. 하나 남았어. 야.
나 하나 남았다고?
오케이. 쉽진 않아. 희니까 잘 쳐야 돼. 쫑이 나니까 잘 쳐야 돼. 자, 쓰리 쿠션. 야, 희는 어떻게 알았어? 자, 삼 점.
쳐졌어, 저거? <laughs> 못 봤어.
음. 쓰리 쿠션 칠 줄 알지? 세 번 맞추는 거.
알지.
오케이.
일단, 일단 모르겠지.
그렇지. 그렇지. 왼쪽 해주고. 왔다 갔다 하는 거 맞아.
네?
어. 와, 키스가 나보네요. 그건 아니지. 저쪽으로 왔다 갔다 하는데. 와, 잡혀, 잡혀. 와, 잡혀, 잡혀. 아, 열일곱 개. 거꾸로 가고 있다. 저기, 깎기 걸린다.
것 같기도 하고. 대회전을 돌려야 돼. 어떻게 해야 돼?
응. 한 다섯 번 돌아야 되는데.
더블. 오케이.
아, 몰라. 그냥 참.
더블로 또 막 들어갔구나. 하나, 둘, 셋.
<laughs>
공 딱 잡아야 돼. 확실히 딱 잡고. 그렇지. 아우, 잘했네. 잘했어.
어렵다.
어렵지. 끼 막 받쳐. 그렇다. 너무 많이 줬나. 와, 왔어, 왔어. 딱 돌리는 거야.
진짜?
어. 치고 저쪽으로 탁, 탁 돌리고.
치고.
얘를 쳐서 저쪽으로 못 돌리나. 이렇게. 얘를 쳐서 이렇게 돌리든. 둘 중에, 그렇지. 둘 중에 하나. 하나, 둘.
셋! 끝났어!
와. 항복.
<laughs>
한 세트를 못 이기네. 와.